우리 친구들 안녕. 오늘도 하나님께 온 마음 다해 예배 잘 드립시다.
예수님이 내 맘에 쏙, 예수님 사랑이 내 맘에 쏙쏙쏙. 예수님이 내 맘에 쏙, 예수님 사랑이 내 맘에 쏙.
나눠줘요 사랑을, 예수님의 사랑을. 온 세상이 알콩달콩 사이좋게 알콩달콩. 예수님이 내 맘에 쏙, 예수님 사랑이 내 맘에 쏙쏙쏙. 예수님이 내 맘에 쏙, 예수님 사랑이 내 맘에 쏙. 나눠줘요 사랑을, 예수님의 사랑을. 온 세상이 알콩달콩 사이좋게 알콩달콩 사이좋게 알콩달콩.
전해주겠니, 전해주겠니, 너를 구원해주신 예수님 사랑.
전하겠어요, 전하겠어요. 나를 구원해주신 예수님 사랑.
전해주겠니, 전해주겠니, 너를 구원해주신 예수님 사랑.
전하겠어요, 전하겠어요. 나를 구원해주신 예수님 사랑. 작은 두 손을 모아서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두 손을 모아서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삼월의 암송송 하겠습니다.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누가복음 십구 장 십 절 말씀. 아멘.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누가복음 십구 장 십 절 말씀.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은 삭개오의 친구가 되어주신 예수님이라는 말씀이에요. 그럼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임이로다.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누가복음 십구 장 구 절에서 십 절 말씀. 아멘. 안녕 친구들. 오늘은 사순절 몇 번째? 다섯 번째 주일이에요. 우리 친구들 오늘은 사순절 마지막 주일이래요. 그러니까 전도사님이랑 같이 사순절에 대해서 이야기했던 거 같이 한번 얘기해 볼게요.
사순절은 우리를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생각하고 그 예수님께 thank you 감사하고 그 예수님께 사랑해요 하고 사랑 고백하는 기간이라 그랬어요. 그쵸? 그러면 오늘도 말씀 속으로 출발! 야, 저기 봐. 삭개오잖아. 오, 난 삭개오 싫어. 맞아. 삭개오는 우리의 돈을 빼앗아가는 욕심쟁이야. 여기는 여리고라는 곳이에요. 근데 이곳에 삭개오가 나타나자 사람들이 수군거리며 모두 가버렸어요. 삭개오는 세리장이에요. 세리는 여리고 사람들에게 돈을 걷어서 힘센 나라인 로마에 돈을 가져다 주는 일을 했어요. 그래서 사람들은 자신의 돈을 빼앗아가는 삭개오를 정말 정말 싫어했어요. 삭개오랑 아무도 친구를 하고 싶지 않았어. 그래서 삭개오 옆에는 친구가 있었을까? 아니요, 삭개오 옆에는 친구가 없었어요. 삭개오는 정말 정말 외로웠어요. 어느 날 삭개오는 예수님이 여리고에 오신다는 소식을 듣게 되었어요. 이곳에 예수님이 오신다고? 예수님은 아픈 사람들의 병도 고쳐주시고 죄인들과 세리들의 친구도 되어주신다 하던데 나도 그 예수님 한번 만나보고 싶어. 삭개오는 예수님을 꼭 만나보고 싶었어요. 그래서 삭개오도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 찾아갔어요. 우와, 사람 진짜 많다, 그치? 벌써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보기 위해 몰려들었어요. 하지만 삭개오는 키가 작아서 예수님을 볼 수 없었어요. 삭개오는 다른 사람들에 비해서 키가 많이 작았어요. 에이, 으유, 으이차, 으이, 야! 삭개오가 아무리 높이 뛰어도 예수님을 볼 수가 없었어요. 야! 아, 아, 나도 예수님 보고 싶은데 어, 어떻게 해야 볼 수 있지? 그러다 삭개오에게 좋은 생각이 났어요. 아, 예수님을 보려면 내가 먼저 가서 예수님을 기다려야겠다. 삭개오는 엄청 빠르게 앞으로 달려갔어요. 그리고 돌무화과 나무 위에 올라갔어요. 어디에 올라갔다고? 돌무화과 나무. 돌무화과 나무는 무화과 뽕나무라고도 한대요. 이름 참 재미있다, 그치? 나무에 올라간 삭개오는 아래를 보면서 예수님이 언제 오시나? 어, 예수님 언제 지나가시지? 하면서 한참 동안 예수님이 지나가시길 기다렸어요. 응? 이게 무슨 소리야?
얘들아, 이거는 삭개오의 심장 소린가 봐요. 삭개오가 예수님 만날 생각하니까 마음이 두근두근 거리나 봐. 그치? 헉, 예수님이 점점 더 가까이 오세요. 예수님이 삭개오가 있는 나무 아래까지 오셨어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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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 예수님, 예수님. 바로 그때 예수님이 삭개오가 있는 돌무화과 나무 위를 보셨어요. 그리고는 따뜻한 눈으로 삭개오에게 삭개오야, 내려오너라. 내가 오늘 너희 집에 갈 것이다. 하고 이야기하셨어요. 삭개오는 깜짝 놀랐어요. 어, 예수님이 우리 집에 오신대! 삭개오는 따뜻하게 말을 걸어주시는 예수님이 너무 좋았어요. 그래서 서둘러 나무에서 내려와 예수님 앞으로 왔어요. 네, 예수님, 저희 집으로 가요. 예수님을 저희 집에 모시게 돼서 정말 기뻐요. 동네 사람들은 예수님이 삭개오의 집에 들어가시는 것을 보고 수근수근 거렸어요. 어떻게 예수님이 저런 욕심쟁이의 집에 들어가시지? 그러게요. 삭개오는 정말 욕심쟁인데. 삭개오는 신이 나서 예수님을 맞이했어요. 가장 맛있는 음식으로 예수님을 대접하고요. 시원한 물도 준비하고 예쁜 꽃으로 장식도 하고 맛있는 음식을 한상 가득 차렸어요. 도란도란 예수님과 함께 앉아 이야기를 하며 맛있는 음식을 먹으니 삭개오는 너무너무 기뻤어요. 삭개오가 예수님에게 말했어요. 예수님, 제가 가진 것의 절반은 가난한 사람들에게 주겠습니다. 혹시 제가 다른 사람의 것을 빼앗았다면 그것을 네 배로 갚겠습니다. 삭개오의 말에 예수님이 기뻐하시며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다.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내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어? 우리 친구들, 아브라함의 자손? 응, 이 비슷한 말 어디서 들어보지 않았어요? 지난주에 몸이 구부러진 채로 살아오신 아주머니, 그 아주머니를 예수님께서 고쳐주시고 아주머니에게 아브라함의 딸이란 말을 쓰셨었잖아요. 기억나요? 그쵸? 아브라함의 자손. 이 말은 어떤 말이라고 했죠? 하나님의 백성. 예수님은 아무도 다가오지 않는 삭개오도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내가 온 것은 너와 같은 사람들을 구원하기 위해서란다.
이렇게 예수님은 삭개오를 구원해 주셨어요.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삭개오가 변화됐어요. 욕심쟁이에 거짓말쟁이라고 소문난 삭개오인데 이 삭개오가 자기의 것을 가난한 사람들한테 주고 지금까지 뺏은 것들이 있으면 다 갚아주겠대요. 역시 예수님은 변하지 않을 것 같은 사람도 변하게 하시는 놀라운 분이야. 그치? 예수님은 모든 사람들이 미워하고 친구가 되어주지 않는 삭개오를 변하게 해주시고 삭개오의 친구가 되어주셨어요. 예수님과 친구가 된 삭개오는 너무너무 기뻤어요. 우리 친구들, 오늘은 사순절 다섯 번째 주일이에요. 예수님은 우리의 친구가 되어주시고 우리를 변화시켜주시는 분이에요. 그리고 예수님은 외로운 사람, 아픈 사람 등 모든 사람들과 친구가 되어주시는 분이에요. 그리고 변하지 않을 것 같은 사람도 변화시켜주시는 분이에요. 우리 친구들이 이 사실을 기억하면서 예수님처럼 모든 사람들과 친구가 되어주고 그 사람들이 예수님을 만날 수 있게 도와주는 친구들 되면 좋겠어요. 그렇게 할 수 있겠어요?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오늘도 전도사님이랑 같이 기도할게요. 예쁜 손, 기도손, 짝짝, 기도손, 눈도 꼭 감고. 사랑의 하나님, 예수님이 외로운 삭개오의 친구가 되어주시고 변화시켜 주셔서 삭개오가 새롭게 살게 된 것을 믿어요. 예수님, 삭개오의 친구가 되어주신 것처럼 우리의 친구가 되어주셔서 감사해요. 우리도 예수님처럼 모든 사람들의 친구가 되어줄래요. 우리와 함께 해주세요. 감사해요. 사랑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함께 주기도문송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돌아온 쓰리에스 시간. 전도사님이 yes 외치면 우리 친구들이 답해주세요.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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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 새로운 한 주간도 힘차게 지내면서 살아가요. 알겠죠? 안녕.